네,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너무 가깝죠?
네.
뒤로 한번 갈까요?
네.
어.
그래요. 한번 아 오늘 네?
아니, 너무 떨렸다는데 너무 잘하던데? 너무 떨렸다는데 너무 잘하던데?
오늘 아 실수가 좀 많았어서
음.
감사합니다.
네. 주, 주인 주인 없다고 하셨는데 하셨네요.
다음에 또 보러 오시면 또 원하셨으니까 다음에 또 제가 보완해서 네 같이
대사가 개자식이 아니고 개새끼로 바뀐 거야?
어떤 새끼요?
마지, 마지막에 그, 그 개자식이었는데
원래
음.
아 그래요?
네, 개자식이었어요.
네. 개자식이었어요.
깜짝 놀랐어요.
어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으, CC가 나와서.
개새끼라고
어.
그럼 제가 좀 잘못했나 봐요.
어.
아니요 근데 어 아닌데 대본에는 네.
아니야, 개자식이요. 어,
요번에 바뀌었나?
바뀌었나 봐.
아, 아 원래 그거였는데 저번에 좀
아, 순화해서.
음, 유하게.
순화 근데 이번엔 그거길래 그냥 했는데 순화할까요?
음.
아니요?
아니요?
아무튼 잠깐만 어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?
넘버가 많이 달라져서 좀 힘들었겠어요.
아, 아니요 근데 막 크게 막 달라지진 않았어서 괜찮은데 이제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그 4년 전에 했던 기억과 이 좀 뭔가 혼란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어, 어 이게 원래 이거였나라는 그런 이제 확신이 없다 보니 좀 걱정을 했던 건데 그래도 재밌게 보셨나요?
되게 많이 다르던데?
네.
네.
주인 주인 살아있어서 좋았어요. 이번에 하악질까지 하시던데.
어.
네, 하악질.
고양이 안무 너무 귀여워요.
하악질이 큐라
음.
하악질을 꼭 해줘야 된다고.
살이 더 빠질 것 같아요.
너무 넓게 쓰더라고요.
아 이번엔 진짜 땀이
여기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
근데 저 말고 이제 <laughs> 랩터가 사실 거의 비를 맞고 있어서 저는 이제 중간에 좀 쉬거든요.
음, 더우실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저는 초반에만 조금 숨이 너무 차서 제가 좀 넘버를 좀 잘 부르고 싶었는데
음.
너무 잘하던데.
어느 부분이 아쉬웠어요?
만족 전체적으로 좀 만족스럽지 않았고요. 가사가 다른 게 튀어나오다가 다시 정신줄을 잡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았고요.
음.
네, 어쨌든 잔실수가 좀 많았는데 제가 뭐 앞으로 계속 하면서 더 재밌게 여유를 좀 갖고 오늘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첫 공이니까?
네?
잘하던데.
너의 눈엔 뭔들.
아,
아무튼 뭐 좀 더 다음번에는 여유를 찾고 제가
하는 걸로.
해.
6시 퇴근보다 이게 힘들어요?
당연하죠.
2인극이라서.
너무 뛰어다녀.
어.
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.
진짜 길고양이.
이제 2층도 없던데?
2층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
아,
엄청 뛰어다니더라.
너무 넓어요.
그 안대 쓰고 뒤로 돌아갈 때 죽어요.
아, 하긴 시초점.
일단 그때부터 사실 숨이 너무 차서 뭘 할 수가 없어요.
근데 숨찬 거 티 안 나.
오,
일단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더 참고 열심히 한번 진짜 티 안 나도록 해볼게요.
저희도 너무 힘들었어요.
왜요?
너무 귀여워서.
아, 진짜로.
오,
근데 막 그렇게 귀여워하진 않으시던데.
어.
꾹꾹 참고 있었어요.
첫 등장을 제가 언제 했죠?
기둥 밑에 캣타워.
아 그래요? 아, 의상이 너무 예쁘죠?
치마 입고 나와가지고, 어, 치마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
저도 몰라요.
오,
치마를 또 의상으로 해주셔서 아무튼 뭐 의상이 사실 뭐 예뻐서 저도 좋고요.
의상이 좀 더워 보이던데?
더워요.
어,
안에 세 겹이에요 진짜.
세 겹이에요?
어,
그쵸 이너 티 하나랑 그다음에 긴팔 티 하나랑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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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반팔티 하나랑.
반팔 티 하나. 근데 그게 이제 다 니트 재질이니까 그래서 좀 더 더웠지 않나.
음,
거기에 담요까지 두르고.
환장하죠.
이 여름에.
아무튼 이렇게 또 첫 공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또 다른 것도
음,
목 상태 괜찮아?
네?
치,
목 상태는 좀 괜찮아?
아, 목, 목이 사실 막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오늘.
안 좋아. 음,
오늘 좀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간만에 목을 좀 열심히 대기실에서 풀고 올라섰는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다.
음,
앞으로도 퇴근길 여기서 가나요?
저도 몰라요.
로비에서 한다고 하면 여기 있던데?
어, 좋은 것 같아.
아 그래요? 아, 그, 그, 아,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러웠어.
너무 가까워서?
아니 그게 아니라 나, 나오자마자 저는 밖에 계실 줄 알았는데
아, 위에 로비를 말하는 거야.
어, 근데, 아니, 여기로 비도 괜찮아.
위에 로비는 약간
뭐 저도 몰라요.
어,
아,
여기 좋은 것 같아요. 여기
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좋아요.
시원하고 좋아. 여기 시원하고 좋아.
좋아서 하는 얘기예요.
점점 더워질 텐데.
그래서 점점 더 질 예정이니까
에어컨도 좋고. 네.
근데 6시 퇴근하고 감정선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
음,
네
힘들지 않아요?
힘듭니다.
같이 진행해야 되는데 그거
어,
저 어디서 어디서 말씀하시는지 보이지가 않아요.
어떻게 조절해요?
아 거기 계시는군요. 네.
네.
뭐라고요? 자셨죠?
감정선이 많이 다른데 그걸 어떻게 조절해서 하는지 못할 것 같은데.
조절할 게 없고요. 그냥 여기 오면은 이것만 생각하고
어, 여기 오면 플루토가 되고 절로 가면은 장보고가 되는
그, 안 그러면 틀려요.
피곤한데.
6시 퇴근해서 어저께 이거 이제 오늘 첫 공이니까 개와 고양이 시간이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
음.
6시 퇴근해서 살짝 많이 해서 이제 좀
어, 그랬다.
백석에 참치를 쓰다듬을 때 긴장 안 하셨나요?
생각, 정신없어.
저는 긴장이 안 되던데 네.
팬분이
아까 어디 갔지?
참치분이 엄청 놀라시는 것 같던데.
네, 그 자리에 앉으면 제가 또 쓰다듬어 드릴 테니까.
어,
더 빡세겠네.
뭐 왁스, 왁스 이런 거 바르고 오지 마시고 손 안 들어가면 큰일 나.
두 번 쓰다듬어
네? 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
참치석도
못 앉겠어.
근데 한 번 더 쓰다듬 당하시잖아요.
저요?
네, 초반에 그 사, 오,
음.
계단 쪽으로.
오열인가? 오열인가 쪽으로 올라오셔서
아 그거는 뭐 당하려고 당했던 건 아니고요.
통로 쪽으로 던지.
어쩌다 보니
애드립인가요?
누구 제가 쓰다듬을 당했나요?
해달라고 하시던데요.
어, 머리 되던데?
계속 이렇게. 머리 들이미시던데요.
아 냄새 맡았는데 네 저는 여러분들 꽃이다 생각하고 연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등장.
오,
네 아무튼 그랬습니다.
오빠도 울음을 참나요? 무대에서?
저요?
참은 것 같던데.
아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콧물이 자꾸 나올 것 같아요.
마지막에
너무 울어버리면 네.
아.
두 번째 눈을 보고 싶어 하는데 여기서 흐르면 너무 그렇잖아요.
아,
누구죠?
눈물은 안 나는데 콧물은 나는 거야.
네?
눈물은 안 나는데. 슬퍼서 난 거지?
콧물이요? 콧물. 슬프니까. 슬프니까 낫고.
근데 랩터분이랑 키 차이가 조금 나야 아기 고양이 느낌이 나는데 키 차이가 안 나서 아기 고양이 느낌이 별로 안 나요.
아
성인 고양이 같아.
제가 줄여야죠.
성녀 같아.
어,
살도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
가지고
네.
원래 전에는 약간 진짜 아기 고양이
음, 뚱뚱한 아기 고양이 느낌.
그러니까 뭐 지금 좀 찌우라는 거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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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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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고
다시 이렇게
이것도 좋아요.
그때도 귀여웠는데.
온 세상에 뚱냥이만 있는 건 아니에요.
왜 귀여운데?
그때도 귀여웠어.
그때 귀여웠는데.
뚱뚱한 게 아니고 아 지금
지금은 그러면
시크 고양이.
귀여운데 지금 더
아,
응.
멋있어진 거지.
여러분 마음 잘 알겠습니다.
지금은 이뻐.
아, 그런 거 아니지.
콩이긴 한데 들쳐업힘 당할 때 누가 제일 안정감이셨나요?
네. 들쳐업힘을 당한다고요?
랩터가 그냥 어,
포대기, 포대기 드듯이 이렇게 되잖아.
어깨에 매달려.
아, 아, 그건 다, 다 좋아요.
음,
다 안정감 있습니다.
오.
다들 네, 몸이 좋아서 경찰견이잖아요.
편하게 들어주시나요?
오.
안 됐잖아요.
키다.
말씀 너무 심하시네요. 아무튼 뭐 오늘 진짜 다시 한 네?
오늘 랩터분 목소리 진짜 좋으시더라고요.
그래요?
네, 목소리가 너무 진짜 성우 같았어요.
아 마, 맞아요. 서- 성원이라는 친구가 다른 분들도 근데 다 잘 너무 잘하죠. 느낌이 진짜 다 달라서
음,
그래서 늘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진짜 다 달라요.
첫공 기념으로 두콩이 사진 올려주시면 안 돼요?
두콩이 사진이요?
첫공 기념.
첫공 기념으로요?
고양이니까.
왜 제 사진이 아니라
어.
같이.
같이.
그럼 플루토도 한,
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두콩이의 묘상권을 지켜주세요.
오. 오, 얼마면 돼?
13억 5천만 원이요.
그럼 플루토 사진은, 그럼 플루토 사진은 올려줄 수 있나요?
네? 아, 제 사진은 단돈 500원에 판매합니다.
모으면 몇백 장 되겠는데.
두콩이는 지금 저기예요. 저랑 사진 찍기 싫어해요.
음, 아빠를 이제 싫어하나요?
제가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진짜 싫어해서
그거 뭐지? 챗 GPT로 변환시킨 거 그 사진 원본
지브리.
지브리 캐릭터.
아 그거요. 원본 지웠는데요.
아, 복원해주세요.
어떻게요?
복원할 줄 몰라요?
어 복원은 어떻게 해요?
아이클라우드에.
아 저 아이클라우드에 연동 안 돼요.
구글 클라우드
그것도 안 돼요.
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고양이 그림자 사진 하나만 올려주면 안 돼요?
아.
그니까.
그림자잖아요.
네, 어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나, 네. 네.
여기 또 우리 저기 퇴근하셔야 돼서
어, 마무리 하셔야 돼. 그러니까, 네.
네네.
내일 또 또 첫공 또 스태프분들도 힘드시니까
네. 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
고생했어.
보세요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토요일 날, 아, 네, 일요일 날 만나요.
아, 어, 우리.
내일 보고, 일요일 보고, 계속 보고.
내일 봐요. 5일 내내 봐요.
계속 보고.
잘 가.